다 함께 오늘 예배를 위해서 함께 공동의 기도를 드리시겠습니다. 다 함께 기도하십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십자가에 죽기까지 우리를 사랑하시는 하나님, 코로나십구 전염병이 창궐하여 모두가 두려움 가운데 있습니다. 이 시간 하나님의 성전에 나아가지 못하고 각자 삶의 자리에서 예배하는 저희들의 안타까움을 긍휼히 여기시옵소서. 우리들의 생명이시며 능력이신 하나님, 먼저 우리 자신을 돌아보며 회개합니다. 저희의 삶을 거룩하게 구별하지 못했던 우리의 죄를 용서하여 주옵소서. 하나님의 은혜를 잊고 교만하게 살았던 우리의 죄를 용서하여 주옵소서. 외롭게 격리되어 지내는 이웃들과 함께 하시고 위로하시고 그들의 몸과 마음을 보호하소서. 코로나 십구에 감염된 그 사람들을 속히 회복해 하시고 그 가족들을 위로하여 주소서. 전염병이 퍼질 때 회개하고 하나님을 향하여 얼굴을 들면 그 땅을 고치시겠다고 약속하신 하나님, 이 땅에 전염병이 확산되지 않도록 이 땅을 고쳐주소서. 코로나 십구를 물리치고 생명을 위하여 밤낮으로 수고하는 공무원들과 의료진 그리고 연구진들에게 힘과 능력을 더하소서. 이 질병으로 혐오와 차별, 증오심과 분노가 그치게 하시고 서로 사랑하며 격려하게 하소서. 우리 청암교회와 모든 교우들이 강건하게 하시고 한 마음으로 더욱 하나님을 사랑하고 더 큰 믿음으로 이겨내게 하소서. 언제나 우리와 함께 하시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요한복음 오 장 일 절에서 구 절의 말씀입니다. 신약성경 백사십구 쪽입니다. 요한복음 오 장 일 절에서 구 절의 말씀입니다. 그 후에 유대인의 명절이 되어 예수께서 예루살렘에 올라가시니라. 예루살렘에 있는 양문 곁에 히브리 말로 베데스다라 하는 못이 있고 거기 행각 다섯이 있고 그 안에 많은 병자, 맹인, 다리 저는 사람, 혈기 마른 사람들이 누워 물의 움직임을 기다리니 이는 천사가 가끔 못에 내려와 물을 움직이게 하는데 움직인 후에 먼저 들어가는 자는 어떤 병에 걸렸든지 낫게 됨이로라. 거기 서른여덟 배 된 병자가 있더라. 예수께서 그 누운 것을 보시고 병이 벌써 오래된 줄 아시고 이르시되 네가 낫고자 하느냐? 병자가 대답하되 주여, 물이 움직일 때 나를 못에 넣어주는 사람이 없어 내가 가는 동안에 다른 사람이 먼저 내려가나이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일어나 네 자리를 들고 걸어가라 하시니 그 사람이 곧 나아서 자리를 들고 걸어가니라. 이날은 안식일이니. 아멘. 코로나 십구 전염병으로 모두가 어려움을 겪고 공포 속에 지내고 있습니다. 정말로 눈에 뜨이지도 않는 현미경으로만 겨우 볼 수 있는 이 작은 바이러스 때문에 전 세계가 무너지고 중단되고 또 죽어가고 있습니다. 정녕 한 줌도 안 되는 바이러스가 수천 명의 생명을 빼앗아가고 전 세계 교회에서 하나님께 드리는 예배도 중단시키고 교인들을 교회로부터 몰아내고 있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우리는 과연 무엇을 깨닫고 이 고난을 오히려 더 큰 축복으로 바꿀 수 있을까요? 같은 전염병 속에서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생각과 행동이 달라야 할 것입니다. 이즈음 새벽 기도에서 말씀을 드렸습니다만 시편 백십사 편 일 절에서는 이스라엘이 이집트 사백 년 노예 생활에서 해방될 때 다른 언어를 쓰는 민족에게서 떠나왔다고 그렇게 고백합니다. 그렇습니다. 우리는 믿지 않는 사람과 같은 땅에 살더라도 그 사용하는 언어와 고백이 달라야 합니다. 고난과 시련에 직면할 때 세상 사람들은 본성에 따라서 불평과 원망의 말을 한다면 그리스도인들은 감사와 믿음, 사랑과 배려의 언어를 사용해야 합니다. 이것이 진정한 그리스도인의 모습이 될 것입니다.
마태복음 십일 장 십칠 절을 먼저 봅니다. 우리가 너희를 향하여 피리를 불어도 너희가 춤추지 않고 우리가 슬피 울어도 너희가 가슴을 치지 아니하였다 함과 같도다라는 말씀입니다. 흔히 이 말씀은 목사가 교인들에게 또는 교인들이 세상 사람들에게 우리가 이렇게 간절하게 울면서 혹은 너희들의 비위를 맞추어 주면서 진리와 복음을 전하는데 너희는 어찌 그리도 회개하지 않고 굳은 마음으로 전혀 바뀌지 않느냐, 그렇게 분노하며 탄식하는 구절로 사용됩니다. 물론 그런 해석이 가능합니다. 그러나 복음서 연구에 따르면 이는 정반대라는 것입니다. 피리를 불거나 슬프게 우는 사람은 예수님이나 그리고 목사나 우리 기독교인들이 아니라 그 당시에 대제사장이나 바리새인들이 피리를 불고 예수님과 제자들은 춤을 추지 않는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 말씀을 오늘 우리에게 적용한다면 세상 사람들이 다 망했다고 슬피 울며 통곡해도 혹은 즐겁다고 악기를 연주해도 그리스도인들은 그에 따라서 가슴을 치고 눈물을 흘리거나 춤을 추지는 않는다는 것입니다. 그렇게 비난을 세상 사람들이 그리스도인들을 향하여 하고 있다라고 하는 그런 말씀입니다. 많은 경우에 그리스도인들은 세상 사람들이 생각하고 판단하고 행동하는 것과 전혀 다를 때가 있습니다. 그것은 오늘 코로나 십구 전염병에 대한 생각과 해석도 마찬가지일 것입니다. 거룩한 도성으로 불리는 예루살렘 성전, 그 성전은 크게 두 번이나 완전히 무너지고 불태워집니다. 첫 번째는 바빌로니아의 침략으로, 두 번째로는 로마에 의해서 완전히 불태워지고 무너지게 됩니다. 이천 년이 지난 지금도 그곳에는 모슬림 사원이 세워져 있습니다. 유대인들은 번제를 드릴 예루살렘 성전이 사라졌고 바빌로니아로 전쟁 포로로 끌려가거나 혹은 나중에는 로마에 의해 전 세계로 흩어지게 됩니다. 유대인들은 더는 예루살렘 성전에서 제사할 수 없었습니다. 그러나 유대인들은 흩어진 곳에서 그곳에서 시나고그라는 회당을 마련하고 거기서 구약 성경을 수집하고 완성하게 됩니다. 그래서 유대인들은 오히려 그때부터 말씀대로 사는 말씀의 민족이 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예루살렘 성전이 불타버리고 이제는 짐승을 번제로 드릴 수 없는 것, 그것에 대해서 이것은 모두 다 바빌로니아 제국의 만행과 또는 악독한 로마 황제 때문이다, 그들의 잔인함 때문이래. 이렇게 우리가 성전이 무너지고 하나님의 성전에서 짐승으로 번제를 드릴 수 없게 됐다고 바빌로니아와 로마를 원망하고 저주했다면, 그리고 그들의 신앙이 예루살렘 성전에서 양이나 염소를 데려다가 자신들의 죄를 그 양과 염소에 덮어 씌우고 그 양을 염소를 번제물로 드리는 것이 그들의 믿음의 전부라고 생각하고 그렇게 고집했다면, 유대인들은 아마도 이천오백 년 전에 지구상에서 영원히 사라지고 말았을 것입니다. 그들은 전쟁 포로로 끌려간 바빌로니아 강가에 모여 하나님의 말씀과 뜻에 순종하지 못한 채 세상에 매여 살아갔던 것을 철저하게 눈물로 회개하게 됩니다. 이스라엘은 예루살렘 성전이 사라진 것을 계기로 하나님의 말씀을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에 철저하게 순종함으로 오히려 위대한 축복 그리고 위대한 유대인, 위대한 하나님의 백성으로 거듭나는 기회로 삼게 됩니다. 성전은 없어졌지만 하나님께서 여전히 자기들과 동행하심을 알게 되었고, 어디에 살아가든 말씀을 실천하는 것이 하나님과 함께하는 믿음이라는 것을 알게 됩니다. 코로나 십구 전염병이 미국, 특별히 우리 뉴욕을 쓰나미처럼 덮쳐왔습니다. 무엇 때문에, 누구 때문일까요? 그리고 그 해결책은 과연 무엇일까요? 베데스다 연못은 가끔 부글부글 끓어오릅니다. 그때 가장 먼저 연못에 뛰어드는 사람은 어떤 병이든 치유된다는 전설을 가지고 있습니다. 수많은 병자가 베데스다 연못 주변에 몰려 있었습니다. 예수님께서 삼십팔 년 된 병자에게 찾아오셔서 질문하십니다. 당신의 병은 대단히 오래된 것 같습니다. 그런데 아직도 낫고자 하는 희망을 품고 계십니까? 그러자 그 병자가 대답합니다. 선생님, 보다시피 저는 전혀 움직일 수 없습니다. 물이 부글부글 끓어올라도 다른 사람이 먼저 뛰어들기 때문에 저는 삼십팔 년 동안이나 이렇게 이 모양으로 지내고 있다라고 대답합니다. 그 병자의 대답에 대하여 예수님은 아, 그렇군요. 참 안 됐군요. 그리고 세상에 너무하네요. 사람이 어찌 삼십팔 년 동안이나 이렇게 누워 있는데도 단 한 번도 양보를 하지 않다니, 세상이 이렇게 뻔뻔한 사람들이 있을까요? 그렇게 삼십팔 년 된 병자를 편들어주고 위로하시는 것으로 끝나지 않습니다. 예수님이 선포하십니다. 너는 네 담요를 들고 일어나 걸으라고 명령하십니다. 놀랍게도 삼십팔 년 동안 누워있던 병자는 즉시 일어나 걷게 되고, 그 병자는 자신을 이렇게 치유하신 분이 예수님이라는 증언을 사람들에게 하게 됩니다. 그 당시 최고의 도시, 거룩한 하나님의 도성 예루살렘 그 성전을 향해서 가는 길에 아주 은혜로운 이름을 가진 자비의 집이라는 연못가에 온갖 병자들이 득실거립니다. 그들 모두가 연못을 서로 노려보면서 물이 요동치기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혹시나 물이 움직이는 손, 그 순간을 놓칠까봐 다른 사람보다 먼저 뛰어들기 위해서 오직 연못만을 바라보고 혹은 다른 병자들의 동태를 살피고 경계하면서 물이 움직이기만을 노려보고 있습니다. 누가 무슨 병에 걸렸는지, 누가 더 나보다 심각한 상태에 있는지 전혀 그들은 관심이 없었을 것입니다. 왜냐하면 그저 내가 먼저 고침받아야 된다는, 오직 나만 생각하는 그런 이기심이 가득한 곳이었기 때문입니다. 코로나 십구 전염병 때문에 마켓마다 화장지, 물, 양파, 감자, 타이레놀, 쌀과 마스크 혹은 손 소독제를 구할 수 없습니다. 다른 사람이야 굶든 말든 나만 살겠다는 그런 의미가 될 것입니다. 삼십팔 년 된 환자의 대답은, 지금 내가 삼십팔 년 동안 낫지 못하고 이 모양으로 있는 것은 전적으로 다른 사람이 나보다 더 강하고 빠르기 때문입니다. 또 다른 사람들이 삼십팔 년 동안 단 한 번도 나에게 양보를 하지 않고 자기만 살겠다고 뛰어드는 바람에 저는 이렇게 삼십팔 년 동안 비참한 인생으로 살고 있습니다. 다 이 시대와 이 시대 사람들의 이기심 때문에 내 인생이 이렇게 되었다라는 그런 대답일 것입니다. 다른 사람들이 피도 눈물도 없이 악독하고 이기적이기 때문에 내 인생이 이렇게 불행하다는 것입니다. 그러면 삼십팔 년 된 병자는 영원히 해결책이 없이 이대로 살다가 죽어야만 할까요? 언젠가 다른 병자들이 다 나 사라지고 나면 그 사람의 차례가 올까요? 아니면 예수님이 연못을, 연못이 움직일 때 그를 번쩍 들어 연못에 대신 넣어주기를 기대하고 있을까요? 예수님은 그 사람에게 말씀하십니다. 일어나, 네 자리를 들고 일어나 걸으라. 무슨 방법을 가르쳐준 것, 그것 아닙니다. 삼십팔 년 된 병자의 편을 들어주며 다른 사람을 함께 비난해주고 혼내준 것이 전혀 아닙니다. 전혀 다른 방향에서 문제의 해결을 찾아내십니다. 예수님의 말씀은 이럴 것입니다. 그런 허망한 연못의 미신, 연못의 전설에 네 삶을 의지하지 말라. 너는 너의 발로 일어나 걸을 수 있다라고 주님이 말씀하십니다. 사실 삼십팔 년 동안 그 사람은 한 번도 해본 적이 없는 행동일 것입니다. 연못이 부글부글 끓어오른 다음에 일 등으로 연못에 뛰어들어야만 나을 것이라고 그렇게 삼십팔 년 동안이나 믿고 기다려왔고, 그것이 안 되니까 다른 사람을 향한 증오와 분노와 원망으로 그렇게 삼십팔 년을 살아왔기 때문입니다. 주님은 삼십팔 년 동안 오매불망 그곳에 구원이 있다고 바라보던 연못, 그리고 자기를 불행하게 만든 사람은 다른 사람들이 자비심을 베풀지 않았기 때문에 그 미움과 증오, 바로 그것을 버려야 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방법, 하나님을 향한 믿음의 길을 구원의 길로 제시하십니다. 주님이 내 앞에 계신다면 결국 우리는 주님을 믿는 믿음이 우리의 삶의 모든 해결책이며 문제라는 것입니다. 세상 사람과 우리 믿는 사람의 가치관과 또한 문제 해결의 방법의 차이가 바로 여기에서 달라집니다. 결국 우리가 하나님의 백성이라고 한다면 문제는 결국 예수 그리스도를 향한 믿음이 문제라는 것입니다. 이스라엘의 첫 번째 왕 사울은 늘 다윗 때문에 자기 인생과 자기의 왕의 자리와 아들의 인생이 망쳐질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평생 다윗을 없애기만 하면, 다윗이 없으면 나와 내 아들이 아주 편안하게 왕의 자리를 지키고 행복하게 살 수 있다라고 생각해서 다윗을 죽여 없애는데 일생을 허비하게 됩니다. 마가복음 구 장에서도 귀신 들린 아들을 데리고 온 아버지는 예수님의 제자들이 능력이 없어서, 그리고 그 제자들을 가르친 예수님도 별반 다를 것이 없어서 자기 아들이 고쳐지지 않았다라고 원망의 말을 합니다. 그러자 예수님이 그 아버지에게 분명히 선언합니다. 할 수 있거든이 무슨 말이냐? 할 수 있다라고 말해라. 너의 믿음을 먼저 고치라는 것입니다. 아들이 고침받지 못한 것은 예수님의 제자들이 무능해서가 아니라, 또 예수님이 능력이 부족해서가 아니라 바로 너 내 자신의 안에 있는 믿음이 부족해서 아들이 고침받지 못했다라고 하는 것을 인정하게 하시고, 그리고 주여 나를 도우소서라고 그렇게 아버지가 자신의 믿음 없음을 고백했을 때 비로소, 그리고 내가 믿습니다라는 고백을 할 때 아들이 고침받게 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아들이 고침받지 못한 것은 제자들의 무능함이 아니라, 아니라 아버지 안에 있는 주님을 향한 믿음의 문제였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초대교회, 특히 로마 당국의 극심한 박해 가운데 초대교회가 있었습니다. 그런데 놀랍게도 주후 이 세, 삼 세기 불과 백 년 동안에 우리 기독교는 일곱 배가 성장했다고 합니다. 삼 세기에 흑사병과 천연두가 그 시대를 휩쓸고 지나갑니다. 모든 도시가 텅 빌 정도가 됩니다. 그렇게 전염병이 만연해서 사람들의 생명을 앗아가던 그 시기에 모든 사람들은 오늘 우리들처럼 문을 걸어 잠그고 물건을 사지, 사재기하고 자기의 목숨을 지키겠다고 나섭니다. 그러나 부활과 영생을 믿던 기독교인들은 정반대로 행동합니다. 기독교인들은 자신의 삶을 희생하며 교회 밖에 나아가 사람들을 치료하는 일에 헌신합니다. 감염의 위험 따위는 두려워하지 않았습니다. 흑인 노예도 정성을 다해 돌보았습니다. 자신들을 박해하는 로마인들을 증오하지 않았습니다. 혹여 전염병에 걸려 죽어가도 그들은 기쁘고 평화롭게 세상을 떠납니다. 사랑을 실천하며 기쁘게 죽어가는 기독교인들의 모습을 보면서 온 로마인들이 큰 감동을 받게 됩니다. 이것이 삼 세기의 로마 제국 단숨에 일곱 배나 기독교가 성장하고 그리고 기독교 국가로 만들어내는 그런 중대한 이유가 됩니다. 오늘 우리는 하나님의 교회, 하나님의 성전에 모이지 못하고 이렇게 각자의 집에서 영, 영상으로 예배하고 하나님의 성전은 비워져 있습니다. 여러분, 다른 사람들이 악해서 그럴까요? 미국의 대통령과 공무원들이 무능하고 의료진들이 자신들의 생명을 지키기 위해 환자들을 외면하기 때문일까요? 한국 교회의 대부분 교회도 벌써 한 달이 넘게 하나님의 교회에서 밀려나 예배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중국 때문일까요? 또는 대통령 때문일까요? 여러분, 방역당국의 무능함 때문일까요? 그것에 대한 대답은 각자 다를 것입니다. 정치인이나 믿지 않는 사람들은 그렇게 말할 수 있을 것입니다. 그러나 여러분, 이런 어려운 시대에 정치 사회적인 기준으로 우리 그리스도인들 혹은 교회들도 그렇게 판단한다면 우리 기독교는 절대로 이 고난에서 희망이 없을 것입니다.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다시는 일어서지 못할지 모릅니다. 예루살렘 성전이 불태워지고 무너진 것은 바빌로니아나 아시리아나 로마 때문입니까? 그 당시에 하나님의 선지자들은 그렇게 말하지 않습니다. 세상의 역사와 정치 권력 구조로 본다면 예루살렘 성전이 불타고 무너진 것은 그것은 바빌로니아 때문에 혹은 로마 때문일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선지자들은 외칩니다. 이스라엘이 하나님의 은혜를 잊어버렸기 때문이다. 하나님의 역사와 너희들의 생명과 삶의 주인이 여호와 하나님이심을 잊어버리고 오직 물질과 육체의 욕망에 따라, 즉 바알신을 따라갔기 때문이라고 외칩니다. 돈과 육신의 욕망에 사로잡혀 하나님의 경고와 역사의 흐름을 깨닫지 못했기 때문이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도 오늘 이 시대에 이 코로나 전염병 시대를 맞이하고 하나님의 교회에 들어가지 못하는 이 시대에 우리는 과연 무엇 때문일까요? 여러분, 분명합니다. 하나님의 교회의 말씀이 타락했습니다. 예배가 사람 중심으로 변질되었습니다. 사람들의 귀와 마음, 마음만을 즐겁게 하는 그런 말씀만 선포되고 또 그런 말씀만 듣기를 원했기 때문일 것입니다. 가장 먼저 해야 될 것은 하나님의 은혜, 이 우주 만물의 주인이신 하나님, 우리의 생명과 삶의 주인이 여호와 하나님이심을 다시 한번 철저하게 고백해야 할 것입니다. 십자가의 은혜로 부활의 능력과 하나님의 나라에 대한 소망을 회복해야만 합니다. 그것이 하나님의 백성인 우리들이 오늘 이 시대에 겪는 고난의 이유가 되고 또한 그러한 고백과 회개를 반드시 이루어내야만, 그리고 우리는 하나님 앞에 온전히 돌아서야만 이 모든 고난을 통하여 오히려 더 놀라운 생명과 갑절의 축복을 소유하게 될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의 등불이 다시 되어야 합니다. 우리의 매일의 생명의 양식이 되어야 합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마치 예루살렘 성전이 불타버린 유대인들이 오히려 그것을 통해서 더 놀라운 깨달음과 생명을 얻고 말씀을 발견하고 하나님을 다시 발견함으로 위대한 유대 민족이 된 것처럼 이 시대를 향한 하나님의 경고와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우리 모두가 다시 한번 우리의 삶의 주인이 하나님이시고 우리의 생명이 하나님이시며 우리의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인도하심에 있다라고 하는 사실을 깨닫고 하나님 앞으로 돌아오시기를 축원합니다. 그 길이 생명의 길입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우주 만물의 창조주이신 하나님, 우리가 물질을 따라왔습니다. 육체의 욕망을 따라 사느라 창조주 하나님, 생명의 주인이신 아버지 하나님을 잊었습니다. 우리를 위해 십자가에 죽으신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를 잊어버렸습니다. 아버지, 돌아와 회개합니다. 이 땅에 전염병이 창궐합니다. 하나님께 돌아와 회개하고 하나님 앞에 엎드려 하나님께 도움을 구하면 내가 그 땅을 고칠 것이라 약속하신 하나님의 말씀대로 하나님, 우리가 회개합니다. 아버지 앞에 돌아옵니다. 이 땅을 고쳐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